손흥민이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묻지 말고 90분 동안 그와 맞섰던 뉴잉글랜드 선수들이 어떻게 숨을 쉬었는지 물어보세요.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이 한마디는 2대0 승리 후 기자회견장을 폭발시켰습니다. 그는 화려한 수식 없이도 현실적인 이미지로 손흥민의 MLS 경기장에서의 압도적인 모습을 완벽히 그려냈습니다. 수비를 무너뜨리는 드리블, 거의 완벽한 패스 성공률, 그리고 경기를 마무리하는 어시스트, 모든 것이 손흥민을 절대적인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주장 완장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체룬돌로 감독은 짧지만 충격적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전술적 계산일까요? 아니면 라커룸에 보내는 암묵적인 메시지일까요? 혹은 손흥민이 모든 주장 완장을 넘어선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스포킹TV에서 확인하세요. 질레트 스타디움의 관중석이 여전히 MLS 경기 특유의 소란스러움에 잠겨있을 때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리듬을 만들어냈습니다. 26분에 있었던 골대 옆으로 빗나간 슛도, 후반전의 날카로운 코너킥도, 추가 시간의 결승 어시스트도 아니었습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기자회견장에서 감탄한 것은 손흥민이 매 순간의 볼터치를 상대에게 체력과 정신의 시험으로 바꿨다는 점이었습니다. 숫자를 보세요. 4번의 슛, 2번의 유효 슛, 100% 드리블 성공률, 83%의 패스 성공률로 최전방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통계에만 머물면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손흥민은 소리치거나 신호를 보내거나 주장 완장을 차지 않고도 경기의 리듬을 지배했습니다. 뉴잉글랜드는 단순히 두 골을 허용해서 진 것이 아니라 90분 동안 한 번도 지친 적 없는 스타와의 경주에서 숨가쁘게 패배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압도적인 존재감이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더 큰 충격을 예고했습니다. 90분이 지나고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수십 개의 마이크와 카메라 앞에 앉아 오직 한 이름만 반복했습니다. 손흥민. 그는 손흥민이 뉴잉글랜드 수비에 가한 압박, 경기 리듬 조절에서의 영향력을 이야기하며 MLS가 이제 적응해야 할 새로운 기준을 보고 있다고 비유했습니다. 남미와 유럽의 스타들로 가득한 리그에서 이런 말을 쉽게 꺼내는 감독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론이 손흥민이 LAFC의 궁극적인 리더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기다리는 동안 체룬돌로 감독은 주장 완장을 위고 요리스에게 넘겼습니다. 손흥민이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평범해 보이는 이 선택은 즉시 거대한 물음표로 변했습니다. 왜 상대를 숨가쁘게 만든 손흥민이 정식으로 팀을 이끌지 않는 걸까요? 이는 미국이 준비하지 못한 미디어 폭풍의 시작이었습니다. 기자석에서 날카로운 질문이 나왔습니다. 왜 손흥민이 아닌 요리스에게 주장 완장을 주었습니까? 회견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는 수백만 팬들이 기다리던 질문이었고 체룬돌로 감독이 손흥민을 극찬한 직후의 일이었습니다. 다른 감독이라면 안전한 대답을 선택했을지도 모릅니다. 손흥민은 새로 왔으니 시간이 필요하다거나 요리스는 경험이 많아 리더 역할에 적합하다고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체룬돌로 감독은 그런 틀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자들을 똑바로 바라보며 잠시 멈춘 뒤 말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손흥민에게 주장 완장을 줬다면 누구도 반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요리스에게 줍니다. 경험과 전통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이미 그라운드에서 그의 리더십을 증명했습니다. 그 순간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도 가슴 벅찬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 손흥민이 MLS에서 가장 노련한 리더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공개적인 인정입니다. 손흥민은 주장으로서의 모든 자격을 갖추고 있으며 전통이라는 이유만이 요리스에게 완장을 남기게 한 것입니다. 미국 언론은 즉시 수많은 헤드라인으로 폭발했지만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LAFC 감독의 눈에 손흥민은 이미 진정한 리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징도 필요 없는 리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대답은 단순한 자부심을 넘어 손흥민이 아시아 선수의 한계를 넘어섰다는, 그리고 MLS에서 주장의 개념을 다시 정의하고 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체룬돌로 감독의 대답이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주장 자격이 충분하다고 인정하면서도 완장은 요리스에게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깊이 들어가 보면 이는 망설임이 아닌 여러 메시지를 담은 계산된 결정입니다. 첫째, 체룬돌로 감독의 라커룸 관리 방식입니다. 요리스는 프랑스 대표팀 주장으로 월드컵 우승을 이끈 베테랑 골키퍼입니다. 그에게 완장을 유지하는 것은 과거에 대한 존중일 뿐 아니라 안정성을 유지하겠다는 메시지입니다. LAFC는 전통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새로운 스타 때문에 판을 뒤엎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국적과 개성이 공존하는 MLS 환경에서 이는 분열을 피하기 위한 안전한 선택입니다. 동시에 체룬돌로 감독이 손흥민이 매 순간의 플레이로 리더십을 입증했다고 강조한 것은 또 다른 형태의 권한 부여입니다. 그는 손흥민을 공식적인 상징 없이도 경기장에서 팀을 이끄는 리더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손흥민을 특별한 위치에 두며 공식적인 상징이 없어도 그는 여전히 팀의 중심입니다. 이는 어떤 주장 완장보다도 큰 인정입니다. 둘째, 이는 MLS 전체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체룬돌로 감독의 발언으로 손흥민은 리그의 변화를 상징하는 얼굴로 떠올랐습니다. MLS는 오랫동안 유럽이나 남미의 스타들이 은퇴를 준비하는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휴식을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지배하기 위해 왔습니다. 손흥민이 리그에 발을 들이자마자 주장 자격이 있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것은 아시아 선수의 위상을 재정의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는 체룬돌로 감독이 손흥민에게 던지는 도전입니다. 그는 손흥민이 완장 없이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이는 손흥민이 매 경기에서 이를 증명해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을 의미합니다. 이는 절대적인 신뢰를 주면서도 한국 선수의 어깨에 명예의 부담을 지우는 방식입니다. 리더로서 인정받았다면 모든 경기에서 리더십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대답은 단순한 자부심을 넘어섭니다. 손흥민은 이제 해외에서 성공한 한국 선수의 위치를 넘어 MLS 감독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완장이 있든 없든이라는 역설 속에서 진정한 승자는 손흥민 자신입니다. 기자회견이 끝났지만 체룬돌로 감독의 대답이 남긴 여운은 질레트 스타디움의 네 벽을 넘어섰습니다. 미국에서는 스포츠 채널들이 그 장면을 반복 재생하며 완장이 필요 없는 리더, 체룬돌로 감독, 손흥민이 LAFC를 이끈다고 헤드라인을 달았습니다. 라디오와 팟캐스트의 축구 토크쇼도 한 목소리로 흥분했습니다. MLS에 막 발을 들인 선수가 감독에게 주장 자격을 인정받았다는 사실은 균형과 전통을 자랑하는 리그에서 작은 일이 아닙니다. 이 파장은 미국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축구가 종교인 영국에서도 주요 스포츠 신문들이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MLS의 프리미어리그 어느 클럽에서도 리더가 될 수 있는 스타가 있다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심지어 어떤 영국 칼럼니스트는 오늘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팀에 입단한다면 그가 주장 완장을 받더라도 놀랄 일이 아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평가들은 축구의 본고장에서 나왔기에 손흥민의 이야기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LAFC의 리더가 아니라 유럽의 기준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장 밖에서도 영향은 분명해졌습니다. LAFC와 샌디에이고의 다음 경기 티켓 가격이 $300에서 $1,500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관객들은 완장이 없는 리더를 직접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유니폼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상품이 되었고 이는 남미와 유럽의 전설적인 선수들을 뛰어넘었습니다. 몇 경기밖에 뛰지 않았지만 시장을 뒤흔든 이 현상은 단순한 스포츠 현상이 아니라 문화적 충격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손흥민이 MLS에서 오랫동안 존재했던 고정관념을 깨뜨렸다는 점입니다. 유럽의 스타들이 경력을 마무리하기 위해 오는 리그에서 국제 선수들은 좀처럼 리더 위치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의 발언은 그 선입견을 무너뜨렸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슈퍼스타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팀을 이끌 수 있는 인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대답은 단순히 감독의 결정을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전 세계에 보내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리더는 어디에서든 나타날 수 있으며 지금 이 순간 MLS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에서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의 대답, 뜨거운 논쟁, 그리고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손흥민은 모든 한계를 넘어 LAFC의 진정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주장 완장이 누구 손에 있든 상관없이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기자회견장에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몇 주 동안 MLS를 계속 흔들 것입니다. 우리는 손흥민의 발걸음을 따라가며 세계를 놀라게 할 순간들을 더 많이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스포킹TV의 분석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아래 댓글에 손흥민이 LAFC의 공식 주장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